국대 패밀리는 큰 사고 당하고 원더우먼은 큰 사고 칠 뻔한 경기였습니다. 낙승을 예상했던 국대 패밀리는 방심해서 겨우 이겼다고 했고 원더우먼은 이길 수도 있었던 경기를 내주고 역시 팀 조직력의 완성도가 국대 패밀리에 못 미치면서 결과적으로 예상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그래도 원더우먼은 마시마라는 top tier 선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팀이든 한순간 방심하면 마시마가 개인기로 돌파하여 직접 해결하기 때문에 원더우먼을 상대하는 팀은 긴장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나마 초반부터 김민지가 마시마에게 무슨 감정 있는 것처럼 과한 몸싸움을 걸면서 차단하여 마시마의 움직임을 최소화시켰습니다. 원더우먼은 그나마 국대 패밀리와 대등한 경기를 한 것이 위로가 되고 또 신입 목나경이 의외로 기량을 갖춘 신입이라 다음 경기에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목나경의 킥, 주력, 개인기는 우희준보다는 나아 보입니다. 비교적 안정적인 키커였던 김설희가 나간 그 공백을 목나경이 충분히 메워주지는 못했지만 목나경의 선전은 위로가 될 만합니다. 원더우먼이 뭔가 불안하고 안정적이지 않은 건 키썸의 부진도 크게 작용합니다. 국대 패밀리는 압도적인 선방을 하는 시은미, 필드 사령관 박하연의 굵직한 활약이 팬들의 마음을 든든하게 하는데 불안불안한 키썸을 볼 때마다 혼자 살림을 꾸려 나가야 하는 마시마가 더 안쓰럽게 생각됩니다. 한때 골때녀 최고라는 얘기까지 듣던 키썸의 부활을 기대해봅니다. 그럼 스포츠 기록 전문가 우러이공님이 제공해주신 제이 회 G리그 A조 제이 경기 국대 패밀리 대 원더우먼 경기 후 기록들을 보겠습니다. 국대 패밀리 기록. 원더우먼 상대 최근 이 연승 통산 이 승 일 패 사 득점 사 실점. 승부차기 두 경기 만에 승리 통산 삼 승 사 패. 일 득점 경기에서 여덟 경기 만에 승리 통산 이 승 칠 패. 전반을 리드한 채 마친 경기에서 최근 칠 연승 통산 십삼 승 이 패. 골때녀 최초 열두 경기에서 십일 승 달성. 골때녀 최초 열두 경기 연속 전반전 득점. 팀 최초 열두 경기 연속 득점. 박하얀 골때녀 최초 열두 경기 연속 득점. 최진철 감독 원더우먼 상대 세 경기 만에 승리 통산 이 승 삼 패 이 승이 모두 승부차기 승리. 최진철 감독 김병지 감독 상대 최근 오 연승 통산 오 승 삼 패. 최진철 감독 승부차기 이 연승 통산 육 승 일 패. 원더우먼 기록. 국대 패밀리 상대 최근 이 연패 통산 일 승 이 패 사 득점 사 실점. 승부차기 두 경기 만에 패배 통산 일 승 사 패. 열한 경기 만에 연패. 팀 최초 열세 경기 연속 득점. 마지막 골때녀 통산 칠백 호 득점. 김병지 감독 국대 패밀리 상대 최근 이 연패 통산 일 승 이 패. 김병지 감독 최진철 감독 상대 최근 오 연패 통산 삼 승 오 패. 김병지 감독 승부차기 두 경기 만에 패배 통산 칠 승 사 패. 기록을 제공해주신 우러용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주 전통의 라이벌 월드클래스 대 액션스타 경기 후 찾아뵙겠습니다. 메카니였습니다.
진짜 강하게 물러나야지 우리가 편해지니까.